안녕하세요, 베리트 디자인입니다. 공사가 마감이 돼가지고 이제 현장 리뷰하러 왔는데 이제 이십 년 된 아파트고요. 고양시 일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성비 위주로 가격을 책정하면서 이제 현장 마감을 했는데, 이 집 같은 경우는 저희가 샤시 교체는 진행을 하지 않았고요. 벽지나 바닥재, 뭐 이제 주방 기본적으로 교체해야 될 것들은 모두 교체한 집이에요. 견적 같은 것도 얼마나 이제 나왔고 공정별 가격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거실입니다. 저희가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마감재 그 스펙하고 거의 비슷한데, 벽체는 이제 벽지로 진행이 됐고, 이제 바닥재는 기본적으로 많이 하는 이제 강마루로 진행이 됐는데, 저희 저번 현장 리뷰에도 마찬가지로 라인 조명을 좀 많이 쓰고 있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라인 조명을 했어요. 제가 라인 조명을 하는 이유가 조명 자체를 다 매입형으로 쓰려고 이거를 추천드리는 건데, 다들 이제 밝기에 대해서 많이 걱정을 하세요. 너무 이제 일자로만 가면은 이제 어둡지 않냐라고 하셔가지고 이 현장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라인 조명은 네, 사각형으로 디자인했는데 다들 뭐 이 정도 밝기에 대해서 어둡다고는 안 하시더라고요. 조도는 확보가 되는 것 같아요. 다운라이트를 최소화하고 이제 라인 조명으로만 이제 조도를 확보를 했고요. 이게 주의사항이 하나 있는데, 저희도 이게 사각형으로 이제 꺾이다 보니까 마감을 할 때 미리 선발조를 해가지고 미리 설치를 해서 이격이 나는 부분이 있으면은 커팅을 해서 한번 설치하고, 그렇게 해야 그 미스가 좀 덜 날 수가 있어요. 조명 그 스위치는 어떻게 배선을 했냐면요, 거실 스위치가 여기 주방에 몰아져 있는데 이건 저희가 옮기지 않았어요. 스위치 배선도는 이렇게 라인 조명을 한번 봤을 때 다들 이게 한 번에 켜지는지 아니면 어떻게 켜지는지 궁금해 하셔가지고 한번 일단 먼저 꺼볼게요. 이렇게 앞뒤로 소파벽과 티비벽 쪽으로 그 일로 잡아놨고, 그 다음에 양쪽 사이드로 해서 이 구 스위치로 배선이 돼 있어요. 이렇게 배선한 이유는 뭐냐면은 티비를 볼 때 이렇게 기역자로 배선이 돼 있으면은 눈이 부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양 사이드로 배선해야 소파에 앉았을 때 좀 눈부심이 덜 할 수 있도록 설계를 했고, 아마 티비 볼 때는 제 생각에는 이 메인 조명보다도 간접 조명 위주로 사용하실 것 같아요. 제가 항상 해드리는 작업인데 다들 이제 만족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도 저희가 천장을 철거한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 직부형 노출로 설치를 해드렸어요. 엘이디 바가 아니라 티 파이브이기 때문에 밝기도 굉장히 밝고요. 유지보수가 일단 되게 편해요. 엘이디 바 같은 경우는 이제 고객이 직접 교체하기는 어렵고 업체를 통해서 하거나 아니면 전기 작업자를 불러서 유지보수를 해야 되는데, 티 파이브는 저희가 회사명만 알려드리면은 이제 바로바로 교체를 하실 수 있는 부분이라 간단한 이제 가성비 위주의 공사에서는 엘이디 바보다는 이제 티 파이브를 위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목공 작업을 저희가 많이 넣지는 않았는데 꼭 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티비 가벽.
예, 여기는 저희가 콘센트 배선을 위해서도 가벽을 치고 티비가 걸렸을 때 항상 시선이 오랫동안 머무는 곳이기 때문에 이제 수직 수평을 맞춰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통통거리죠. 이제 석고보드를 시공을 한 지금 벽체고요. 그러면서 이제 콘센트 위치를 미리 확인해가지고 벽걸이 티비가 들어간다 그러면 이제 올리고, 이쪽도 뭐 공기청정기 들어간다 하면 이제 하나 정도 이렇게 만들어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랑 구 밀리미터 문선 들어가는 벽체들도 저희가 이쪽은 다 석고보드를 취부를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맨 생벽에다가 콘크리트 벽에다가 도배를 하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신에 양이 많아지면 금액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공용부 위주로, 공용부는 석고보드를 전체적으로 이제 시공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 그렇게 해야 나중에 이런 코너 마감 이런 부분들이 이제 벽지가 깔끔하게 마감이 되거든요. 바닥재 같은 경우는 강마루를 사용했는데 제가 마감할 때 가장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바로 반투명 실리콘이에요. 여기서 디테일하게 좀 조색 실리콘을 사용을 했어요. 마루 샘플을 미리 조색 실리콘 업체에 보내서 좀 비슷하게 최대한 맞춰가지고 조색을 한 실리콘이고, 그렇게 되면은 황변 현상이 좀 적기 때문에 좀 내구성도 그렇고 깔끔하게 오랫동안 십 년을 거주하더라도 그렇게 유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마루랑 잘 어울리니까 특별히 눈에 띄지도 않고, 기존의 주방 구조 같은 경우는 이제 기역자 형태로 돼 있었는데 집 거주자분께서 가장 원하셨던 게 이제 수납입니다. 수납이 정말 부족했어가지고 디귿자 형태로 이제 구조를 이렇게 설계를 해드렸고, 그릇 수납에 대해서 이제 부족함이 없도록 다 수납으로 잡아드렸어요. 이런 부분들. 조명 설계 같은 경우는 여기도 이제 라인 조명을 썼는데, 이걸 왜 계속 쓰냐면은 이 가격이 이만큼 퀄리티를 뽑아낼 수 있는 조명이 몇 개 안 됩니다. 매입형 중에서는. 안 그러면 이제 다운라이트를 막 여러 개 시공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저희가 박람회 모터쇼 온 것 같은 그런 마감이 나오기 때문에 거실과 이제 주방 메인 조명 같은 경우는 이제 라인 조명으로 웬만하면 설계를 하고 있고요. 이 조도로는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상부장 하단에는 엘이디 바를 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것만 켰을 때 이 조리 공간이 어둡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걸 설계하는데, 사실상 메인 등 개념이 돼버렸어요. 이게 사실 이것만 켜도 엄청 밝기 때문에 천장에 있는 조명을 켜지 않고 이 간접등 위주로만 사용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와트수가 낮지 않기 때문에 상당히 밝아요. 메인 조명을 한번 꺼보고 간접 조명만 켜볼게요. 네, 이렇게 이 정도 조도면은 조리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거든요. 그래서 낮에는 아마 간접등 위주로 사용하실 것 같고, 저녁에는 이제 메인등과 같이 켜면은 요리하는 즐거움이 생기지 않을까. <laughs> 밝기 때문에. 싱크볼 같은 경우는 백조산업의 깜뽀르테 팔육공, 거의 요새는 이걸 기본으로 좀 추천드리고 있어요. 수전은 일반적인 수전인데요. 수입 수전 같은 디자인들은 수도의 헤드가 좀 작아가지고 물튀임 현상이 조금 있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런 필터형 헤드를 쓸 수가 없거든요. 고객님께서는 이런, 이런 필터형 헤드를 꼭 사용하길 원하셔가지고 일반적인 수전 모양으로 설치를 해드렸어요. 이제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이제 세라라는 제품인데, 이렇게 돌려서 빼면은 필터가 들어있어요. 간단하게 필터 수명이 다 되면은 교체할 수 있도록 그런 수전입니다.
인덕션 같은 경우는 하이브리드형 인덕션이에요. 이제 에스케이 매직에서 나오는 건데 보통 가스 아니면 인덕션 이렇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시공을 하잖아요. 근데 이 집 같은 경우는 이제 가스도 써야 되고 인덕션도 써야 되고 그렇게 좀 원하셔가지고 두 가지 기능이 합쳐진 이제 에스케이 매직의 하이브리드 인덕션을 설치를 해드렸어요. 사실상 이 가스가 있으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의 단점인데 여기 가스 배관이 이렇게 내려오거든요. 가스 배관이 내려오면은 일단 뭐 심미적으로 예쁘진 않으니까 최대한 좀 눈에 거슬리지 않도록 하려고 이걸 다시 저희가 타공을 다시 한 거거든요. 원래는 이제 뭐 이쪽, 이쪽에 있었는데 이쪽으로 당겨서 작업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벽체 같은 경우는 이제 상판과 동일한 인조 대리석으로 같이 시공을 해드렸고요. 웬만하면 타일보다는 저는 인조 대리석을 추천드리려고 해요. 단가가 아무래도 이제 타일보다는 조금 더 나가는데 그래도 이제 장기적인 측면에서 내구성이나 관리 측면을 생각했을 때는 인조 대리석이 좀 합리적인 마감재이지 않나 싶어요. 간접 조명을 켰을 때 이런 분절선도 잘 보이지 않고요. 일단 물걸레로 쉽게 쉽게 청소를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관리 측면에서 장점이 좀 많은 부분이에요. 뭐 디자인적인 거는 뭐 당연히 더 일체감 있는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예쁜 건 당연하고요. 하드웨어나 뭐 이런 것들은 저희가 늘상 하는 엘피엠 몸통과 헤펠레 경첩 기본적으로 쓰는 것들 동일하게 적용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아일랜드 하단 같은 경우는 이제 전자레인지랑 밥솥이 수납될 수 있도록 이렇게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는 이제 냉장고장. 냉장고를 기존에는 베란다에서 사용을 하셨었는데 냉장고를 자주 사용하는 제품이다 보니까 안쪽에 배치하기 원하셔가지고 이 냉장고장을 제작을 할까 말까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크게 딱 빌트인 느낌 나게 이제 제작을 해드렸어요. 나중에 이제 냉장고가 배치가 될 거예요. 냉장고장 할 때 좀 신경 쓰는 게 뭐냐면 이 문짝을 이제 하나로 갑니다. 보통 예전에는 이걸 두 개를 나눴거든요. 냉장고 크기 맞춰서 내 냉장고 자리 하나, 이제 김치 냉장고 자리 하나 이렇게 따로따로 해서 문짝을 나눴었는데 이렇게 하나로 가야 더 깔끔해 보이는 것 같아요. 굳이 나눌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걸 자주 사용하는 공간이 아니기 때문에 간혹가다 여는 공간이기 때문에 굳이 나눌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좀 일체감 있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문짝은 하나로 갔습니다. 이쪽으로 나가면은 이제 베란다, 주방 베란다가 위치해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 업체 같은 경우는 구축 아파트에는 탄성 코트를 쓰지 않고 저희는 이제 외부용 수성 페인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외부용 수성 페인트를 왜 쓰냐면요, 공사하면서 이제 분진 같은 게 많이 날리는데 이제 세라믹 탄성은 이제 벽체에 먼지가 묻었을 때 이게 잘 닦이지가 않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하자 보수가 어렵기 때문에 준공된 지 오 년, 십 년 된 아파트면은 탄성 코트를 사용을 하는데 그 외에는 웬만하면 이제 외부용 수성 페인트를 사용하고 있고, 세탁기는 이렇게 이쪽으로 배치가 됐고요. 위에 그 수납 공간이 좀 부족하다고 하셔가지고 이쪽으로 이제 선반 두 개 제작을 해드렸어요. 베란다 같은 경우는 뭐 특이사항이 이쪽 화단 쪽에 단열을 하고 기존 화단을 이제 타일로 덮어가지고 마감을 해드렸어요. 철거를 할지 아니면 뭐 목공으로 벤치형 의자를 만들지 고민을 했었는데 베란다에다가 뭐 이제 방부목을 사용해가지고 수납장을 만드는 거는 좀 요새 생활 방식도 맞지 않고 좀 디자인적으로도 그렇고 관리 측면에서도 좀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는 동일하게 타일로 접어가지고 하단을 마감을 해드렸어요. 큰 화분 같은 것도 놓을 수가 있고 뭐 장독대 같은 거 놓으신다 그래가지고 조금 뭐 기존의 창고, 창고문 하나 제작을 해드렸고, 자 그리고 현관이에요. 여기가 전실이 있는 구조인데 신발장이 기존에 이쪽에 위치해 있었거든요. 그래서 신발장 위치는 그대로 이렇게 제작이 됐는데 처음 해본 작업이 신발장 상부에다가 조명을 넣어드렸어요. 티 파이브가 아니라 엘이디 바라는 제품이고요. 어두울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돼가지고 이 다운라이트 세 개로는 좀 안 나올 것 같아서 이제 신발장 상부에 넣어봤는데 이제 조도도 확보되면서 이제 디자인적인 것도 챙길 수 있어가지고 좀 가성비 좋은 마감. 그리고 이 신발장 같은 경우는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붙박이장처럼 문을 길게 해가지고 이제 푸시형으로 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상하단을 나눠서 신발장을 제작을 할 수가 있어요. 실용적인 거를 따지면은 중간에 손잡이 있는 게 편하거든요. 예쁜 걸 원한다, 벽과의 일체감을 원한다 그러면은 이제 문을 길게 가가지고 푸시 형태로 많이 갑니다. 어쨌든 공간이 현관이기 때문에 이 맞은편의 벽체는 손때가 타는 부분이기 때문에 필름으로 시공을 해드렸고, 현관의 거울은 이제 필수죠. 저희가 거의 기본적으로 많이 해드리고 있는데 전신 거울 하나 매립을 해드렸어요. 어차피 저희가 이쪽 목공 작업을 하다 보니까 단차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남는 부분에다가 이제 전신 거울 하나 시공을 해드렸어요. 사실상 신발장에 있는 것보다 이제 맞은편 벽에 있는 게 마감도 깔끔하고 디자인적으로도 좋은 것 같아요. 현관 타일은 요새 기본이죠. 이제 육백에 천이백 사이즈 타일 늘 하던 걸로 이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육백에 천이백 타일 사이즈를 쓰는 이유는 바닥을 이제 한 장에 끝내기 위해서 이 사이즈의 타일을 쓰는 거고, 전실 같은 경우는 크게 저희가 손본 건 없는데 중문 정도 교체해드렸고요. 베란다와 동일하게 외부 수성 페인트로 마감을 해드렸고, 그리고 이제 여기는 방화문이니까 이제 필름으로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여기는 이제 안방입니다. 저희가 창호 공사를 안방만 진행을 했어요. 일단 바람 들어오는 것도 있지만은 이제 기존의 창문의 디자인이 이제 격자무늬로 돼 있어가지고 필름을 해도 그게 안 되는 부분이거든요. 유리 전체 시트지를 뭐 썬팅을 하거나 막 그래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좀 비용이 너무 비효율적이라서 이제 안방창을 좀 교체하자고 제안을 드렸어요. 케이씨씨의 프라임 이사이라는 제품으로 시공이 됐고요. 이중창입니다. 이중창을 했을 때 보통 뒤에 있는 창은 투명으로 가고요. 이제 앞쪽에 있는 거는 이제 미스트 불투명 유리로 보통 많이 하는 이런 스펙입니다. 그래서 아마 뭐 커튼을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어차피 이제 불투명 유리이기 때문에 이쪽도 마찬가지로 방들은 다 커튼 간접 조명을 해드렸고요. 맞은편에는 원래 여기 붙박이장 있던 자리인데 이걸 리폼을 할까 이제 교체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교체를 해버렸습니다. 벽지와 어울리는 이제 화이트 컬러. 이제 화이트도 색상이 좀 다양하거든요. 크림 화이트가 있고 밀크 화이트가 있고 벽지랑 어울리는 컬러의 이제 화이트 도어를 선택해가지고 이제 깔끔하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몰딩은 이제 속몰딩 형식으로 시공을 해드려가지고 이제 문짝을 길게 뽑아서 천장이 높아 보이도록 디자인을 했고요. 이제 여기는 이제 안방 맞은편 방인데 여기도 동일하게 붙박이장 들어갔고요. 나머지 마감재들은 벽지와 마루, 거실과 동일하게 그렇게 시공이 됐어요. 이 집은 이제 확장이 다 없기 때문에 방마다 베란다가 있습니다. 기존에 있던 창호 같은 경우는 다 필름으로 wrapping을 해드렸는데요. 그 잠금고리라든지 이런 손잡이들이 너무 좀 노후해가지고 다 새 걸로 이제 교체를 해드렸어요. 기존에 있던 창이 케이씨씨여가지고 이제 손잡이도 케이씨씨 걸로 구해가지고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자, 여기는 거실 욕실이에요. 공용 욕실이고 일반형 욕실이고요. 일반형 욕실, 뭐 중급형 욕실 저희가 이렇게 나누는 이유가 타일 사이즈에 따라서 이렇게 스펙을 정해놓고 있거든요. 이제 일반형 욕실은 벽 타일은 이제 삼백에 육백이고요. 이제 바닥 타일은 삼백에 삼백 타일이고, 이 공용 욕실 같은 경우는 좀 따뜻한 느낌을 원하셔가지고 이제 베이지 톤 타일을 선택을 했고, 일반적인 욕실 마감과 좀 차별화되는 점은 뭐냐면은 저희는 실리콘 같은 경우를 이제 하얀색이나 이제 반투명 실리콘을 사용하지 않는다. 이 천장재도 마찬가지예요. 이 천장재도 하얀색 실리콘이 없습니다. 그게 좀 차별화되는 점이고요. 일단 실리콘이 아덱스에서 나오는 실리콘인데 이 줄눈 색깔과 이제 실리콘 색상을 맞출 수가 있거든요. 큰 장점이어가지고 그렇게 시공하고 있고, 뭐 세면대 높이를 조금 올리고, 그리고 이 슬라이딩장 보시면 이제 단차가 없거든요. 예, 단차가 일 대 일이에요. 이게 매직 슬라이딩장이라고 하는데, 단차가 있었을 때는 뭐 보통 습기가 많이 들어갈 수도 있고 문짝 하나가 더 튀어나오기 때문에 마감이 좀 미세한 거긴 하지만 차이가 나죠. 이렇게 문을 열었을 때 왼쪽 문이 튀어나옵니다. 이렇게 문을 닫았을 때는 이렇게 마감이 되고, 그러니까 서스 니켈 수전으로 다 통일이 됐어요. 휴지걸이, 뭐 수건걸이 다 니켈 제품으로 들어갔고, 여기에는 파티션, 네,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를 해드렸고요. 그 선택을 하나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 유가 배수구거든요. 요새는 제가 타일 매입형 유가를 사용하지 않고 이런 그 도모스에서 나오는 이제 라인형 유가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그 저도 타일형 유가를 지금 집에서 하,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물이 이게 잘 안 빠지더라고요. 마감이 정말 예쁜데 좀 실용적인 측면에서 떨어져가지고 요새 하수구는 기본적으로 이런 라인 형태의 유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조명 같은 경우는 여기는 좀 밝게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고객님께서 저희가 주력으로 사용하던 다운라이트 크기보다 큰 제품을 사용을 했어요. 사 인치 다운라이트 사용을 했고요. 하단에는 이제 간접 조명 넣어드렸습니다. 공용 욕실이 베이지 톤이면은 이제 안방 욕실은 이제 라이트 그레이 톤이에요. 여기도 기물은 비슷한 스펙으로 들어갔는데 이제 색감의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저희가 파티션을 하지 않았어요. 이제 고객님께서 이제 관리하는 게 너무 좀 불편하다고 하셔가지고 안방을 좀 제일 많이 쓰신대요. 유리 파티션 이제 맨날 닦아야 되니까 이제 파티션은 제외를 했고, 이게 일 대일이 아니라 기존에 이제 기둥이 비트 공간이 있어가지고 뭐 수납장으로 물, 물이 튀거나 뭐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은 이렇게 파티션 없이 그냥 깔끔하게 시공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팁은 뭐냐면은 샤워 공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단차를 줘야, 여기가 지금 한 단 내려와 있거든요. 단차를 줘야 이게 물이 이쪽으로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기존에 배수구가 두 개가 있으면 두 개 다 살려가지고 단차를 주면은 쾌적하게 욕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봤는데요.
네, 이번에도 가격 시원하게 오픈 한번 해보겠습니다. 공사 금액 같은 경우는 다 부가세를 포함해서 저희가 공사를 진행하고 있어요. 이제 헷갈리시지 않도록 부가세 포함 가격 기준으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견적서가 세부 항목들이 되게 많다 보니까 한 열 장 정도가 돼요. 지금 큰 금액 위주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여기 공사를 어떤 항목들을 했냐면 이제 크게는 이제 철거 공사, 이제 철거 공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욕실 철거나 현관 타일, 뭐 기존의 주방 벽에 붙어있던 이제 타일들 전체 철거하는 문틀이나 뭐 이런 거 철거하는 비용에서 사백오만 원 나왔고요. 도배는 저희가 여덟 명 투입됐고 지아 패브릭이라는 이제 실크 벽지를 사용했어요. 그래서 도배 공사는 삼백이십만 원. 그리고 이제 바닥재 같은 경우는 이제 강마루 전체적으로 시공을 했고 이제 베란다 단높임 부분까지 올라가서 삼백삼십만 원. 이제 목공 같은 경우는 천장 수평이 많이 안 좋아가지고 이제 부분 절개하고 재시공한 부분도 있고요. 문틀이나 문짝 교체하고 석고보드 작업 이런 거 해가지고 목공은 사백칠십만 원 나왔고요. 현관 타일 육백에 천이백 사이즈 팔십오만 원, 베란다 타일 팔십만 원, 그리고 이 주방 미드웨이 백이십만 원. 창호는 안방 네 창만 교체를 했어요. 창호 이중창 해가지고 이제 백구십만 원. 조명은 저희가 배선 작업이랑 기구들이랑 뭐 이런 스위치를 다 합쳐가지고 이제 삼백구십만 원이 나왔고요. 욕실 같은 경우는 저희 일반형 기준은 보통 한 칸 기준으로 이제 기물 같은 거 다 포함해서 한 삼백팔십만 원씩 해서 두 칸 해가지고 칠백육십만 원 나왔고요. 이제 페인트는 이제 저희가 확장을 안 했기 때문에 페인트가 지금 네 군데가 돼요. 작은 방 두 군데랑 뭐 앞베란다, 전실 해가지고 이제 외부 수성으로 백육십만 원 나왔고요. 이제 가구 같은 경우는 이제 싱크대, 기타 가구들 다 포함해서 육백만 원이 나왔고요. 그리고 신발장 같은 경우는 연장을 해가지고 되게 좀 길어졌어요. 그래서 신발장 가격은 이제 백삼십만 원이 나왔습니다. 붙박이장은 이제 안방 따로 해가지고 이제 삼백십만 원. 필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샤시 전체적으로 필름을 다 했고요. 문틀 같은 경우도 다시 필름 작업을 했고 해서 필름 공사 금액은 이백사십만 원. 이제 엘리베이터 사용료나 뭐 이런 주민 동의서, 뭐 이런 폐기물 처리비 이런 거에서 공과잡비가 백구십만 원 나왔고요. 이제 큰 공정 금액은 이렇게 되고, 그 외에 뭐 방문 손잡이라든지 뭐 번호키, 인터폰 이런 것들 다 해가지고 나머지 금액들 합산하면은 이 집의 총 공사 금액은 이제 부가세 포함 오천오백만 원 나왔습니다. 공사 금액은 뭐 업체마다 상이하고 들어가는 인건비 투입량이나 마감 자재를 어떻게 선택하는지에 따라 달라지니까 공사 금액은 참고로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할 때마다 익숙하지 않은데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